아니, 저 여자 이상하네. 이 여자를 어디서 봤더라? 잠깐 세워봐. 이제 건강은 괜찮아졌어요?
네?
지난번 드림재봉 근처에서 쓰러졌었잖아요.
아, 저를 병원에 데려다 주신 분이군요. 저를 병원에 데려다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병원비까지 내주시고.
아이, 감사는 무슨. 그런 상황이면 병원에 데려다 주는 건 당연한 거죠.
어떤 분인지 정말 궁금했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다행이에요.
아, 근데 날씬해서 다이어트 안 해도 되겠구만. 왜 그렇게 굶었어요?
아, 다이어트 하려던 건 아니었어요.
아, 그- 그래요? 아, 실례했네. 아, 그날 남편이 엄청 걱정하던데.
남편이요?
다정 씨, 정신이 들어요?
지배인님. 아, 그 사람 제 남편 아니에요.
어? 나한테 남편이라고 하던데.
그래요? 아, 참, 병원비 드릴게요. 현금은 없고 카드밖에 없네. 어떡하지?
요즘 누가 현금 가지고 다녀요. 됐어요.
계좌번호나 연락처라도 알려주세요. 그 감사함 꼭 갚을게요.
안 그래도 된다니까요.
저 회장님 전화가.
아, 이거 아쉽네요. 서울 한복판에서 만나서 반가웠는데. 그럼 잘 가요. 예, 왕재국입니다. 아유, 오랜만이에요. 그렇지 않아도 가는 길이에요.
왕재국 회장님? 네, 왕묘한 씨. 아무래도 사기죄로 콩밥 좀 드셔야 할 것 같은데요.
내가 왜요? 뜬금없이 사기죄라뇨?
남편 사칭도 사기 맞잖아요. 아니, 남편도 아니면서 누구 허락받고 제 남편이라고 해요?
아, 내가 언제... 아, 그때요? 아, 혹시 다정 씨 병원에 데려간 남자 만났어요?
네, 방금요.
어디서요?
되게 신기하죠? 아빠 옛날 공장 앞에서 쓰러진 나를 구해준 사람을 서울 한복판, 그것도 경찰서 앞에서 다 만나고.
경찰서요? 거긴 왜 갔는데요?
어머, 지금 몇 시야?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끊어요.
아, 경찰서에 무슨 일로... 아, 뭐야. 자기 할 말만 하고 끝냐? 매정하기는. 아, 근데 경찰서에 왜 간 거지? 증거라도 찾은 건가?